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무게를 어림하고 실제로 측정해서 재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 교과서는 백십이 쪽 그리고 백십삼 쪽입니다. 백십이 쪽 제일 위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게를 어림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. 어, 우리가 어림하는 것은 사실 들이 공부할 때도 같이 공부를 해봤죠. 귤 한 봉지의 무게는 얼마쯤 될까? 이제 대략 귤 한 봉지에 귤이 여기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가 들어있는데 이런 봉지의 무게가 얼마쯤 될지 이제 대략 실제로 측정을 해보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들어보고 아, 이 정도쯤 되지 않을까? 이제 그것을 우리가 어림이라고 하고요. 이 남자아이가 내가 만든 일 킬로그램인 물건과 무게를 비교해보자 합니다. 그래서 일 킬로그램의 무게가 이 정도니까 이거보다 만약에 귤 한 봉지의 무게가 더 가벼우면 아마 귤 한 봉지는 일 킬로그램보다 더 가벼울 것이고, 내가 만든 일 킬로그램인 물건과 무게를 비교해 봤을 때 귤 한 봉지의 무게가 더 무겁다, 무거운 것 같다. 그러면 귤 한 봉지의 무게는 일 킬로그램보다는 좀 더 무거운 것으로 어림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남자아이가 귤 한 개의 무게가 백 그램인데 귤이 모두 아홉 개니까 약 구백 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어림을 해줄 수 있고요. 지금 이제 여자아이가 음, 오백 그램 콩 그리고 고기 이백 그램, 고기 이백 그램 더하면 비슷한 것 같다. 귤 한 봉지의 무게와 이렇게 어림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. 자, 우리 들이에서도 살펴봤지만 무게를 어림해서 말할 때는 약 몇 킬로그램 또는 약 몇 그램이라고 말을 합니다. 약이라고 하는 것을 꼭 붙여주어야 하고요. 어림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, 여러 가지 물건의 무게를 어림하고 재어봅시다. 어, 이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물건들의 무게를 한번 재어보세요. 뭐 좀 음, 세밀하게 측정할 수 없어도 괜찮습니다. 집에 있는 체중계라든가 그런 걸 활용을 해주면 좋을 텐데요. 여러분 뭐 책가방의 무게를 한번 들어보고 어, 얼마쯤 되지 않을까? 한번 예상을 해본 다음에 그걸 적어보고요. 예상한 무게, 어림한 무게. 그 다음에 실제 직접 재보니까 이만큼이었더라 라고 하는 걸 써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두 가지 물건 정도의 무게를 음, 어림을 해보시고 물건의 이름, 어림한 무게, 실제 쟀던, 측정한 무게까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은 그 교실에 있는 물건을 한번 어림해보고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선생님이 교실에 있는 물체, 이제 물건의 무게를 어림을 해 볼 텐데요. 가장 먼저 어림해 본 물건은 도장입니다. 선생님이 사용하는 도장인데요. 이 도장의 무게, 선생님이 대략 어림을 해 보았을 때 어, 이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가볍거든요. 그래서 클립 마흔 개 정도, 한 이십 그램 정도의 무게이지 않을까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이십 그램 정도, 약 이십 그램으로 어림을 했고요.
아, 실제 무게는 <laughs> 삼십사, 삼십오 그램 왔다 갔다 하네요. 조금 더 정확하게 측정을 해보면 아, 삼십사 점 오 그램, 삼십사 점 사 그램 왔다 갔다 하네요. 그래서 어림한 것은 이십 그램이었으나 실제 무게는 삼십사, 삼십오 그램이었습니다. 다음 측정해 볼 물건은 리모컨입니다. 우리 교실에 있는 리모컨인데요. 이 리모컨은 글쎄요, 한 백 그램 정도 예상합니다. 백 그램 정도 예상하고요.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어, 그래도 꽤 정확했죠. 구십일 그램. 이 리모컨의 무게는 네, 구십 점 칠, 구십일 그램. 선생님이 어림했던 약 백 그램. 그것에 굉장히 가까운 물체였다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, 어떤 물건의 무게를 어림을 해보고 실제 측정을 해보면서 무게에 대한 감, 감각, 그것을 익힐 수 있겠습니다.
자, 선생님은 지금 두 가지 물건을 어림을 해봤죠. 먼저 도장, 선생님이 사용하는 도장을 어림을 했는데 대략 이십 그램, 약 이십 그램 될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실제 직접 측정을 해보니 삼십사 그램, 삼십오 그램 정도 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어림했던 물체는 리모컨이었죠. 리모컨의 무게, 선생님은 약 백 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실제 무게를 측정을 해보니 구십 그램, 구십일 그램 정도 되었습니다. 음, 여기에 보시면 무게를 어림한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. 선생님은 도장 그리고 리모컨을 어림할 때 전에 쟀던 물체의 무게와 비교를 했습니다. 예를 들어 도장의 음, 물, 그 무게를 어림할 때 선생님이 말했지만 클립 마흔 개 정도의 무게인 것 같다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클립의 무게와 비교를 했고요. 여기 리모컨 같은 경우에도 어, 백 그램 정도인 물체, 전에 내가 들었을 때 이 정도가 백 그램이었는데 그 물체와 리모컨을 비교를 해서 그것과 비교, 비슷했기 때문에 무게가, 그래서 리모컨의 무게를 백 그램으로 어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림한 방법을 적어보면 음, 전에 측정했던 혹은 알고 있는 물체의 무게와, 무게와 비교해서 어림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무게를 잰 방법은 선생님은 전자저울을 활용을 했죠. 그래서 이런 다양한 저울을 활용을 해서 무게를 측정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수학 백십삼 페이지입니다. 이번에는 무게에 알맞은 물건을 예상하고 확인해 봅시다 되어 있습니다. 음, 우리가 무게 이 킬로그램인 물건, 팔백 그램인 물건, 십 그램인 물건을 예상을 해서 적어보고 실제 그 물건의 무게가 얼만큼 되는, 얼만큼 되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이 한번 실제 물건들을 예상해서 물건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에, 어, 세 가지 무게를 예상을 해 볼 텐데요. 먼저 이 킬로그램, 팔백 그램, 십 그램 예상한 물건을 교실에서 선생님이 찾아보았습니다. 여기 이 저울로, 어, 최대 이백 그램까지만 측정을 할 수 있으니까 이백 그램이 넘어가면 측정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 킬로그램, 한 뭐 천구백구십 그램 정도가 될 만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선생님이 어림을 해보았는데요. 지금 교실에 이런 공책 묶음이 있거든요. 근데 공책 묶음을 선생님이 생각할 때 한 네 묶음, 지금 보이시나요? 공책 네 묶음 정도 하면, 어, 이 킬로그램 정도가 되지 않을까 선생님이 예상을 해봤습니다. 한번 실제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공책 네 묶음. 어? 아, 공책 네 묶음을 했더니 넘어갑니다. 이 킬로그램이 넘습니다. 공책 세 묶음을 예상을 해볼게요. 아, 세 묶음도 넘어가네요. 선생님이 예상을 많이 잘못한 것 같습니다. 이 공책 두 묶음으로 측정을 해보니 천사백사십 그램이 나옵니다. 아, 공책 두 묶음이 약 이 킬로그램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실제 측정을 해보니 천사백사십 그램이 나왔고요. 두 번째로 팔백 그램인 물체를 찾아야 합니다. 팔백 그램인 물체는 무엇이 있을까? 선생님 교실에 이제 바둑알 세트가 있는데요. 이런 바둑알 세트가 있습니다. 이 무게가 약 팔백 그램이지 않을까. 한번 이거 무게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무게는 천백 그램, 일 킬로그램 백 그램이었습니다. 그래서 약 삼백 그램 정도 더 무거웠네요. 선생님이 예상했던 것보다. 그래서 조금 더 팔백 그램보다 더 컸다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예상을 해야 하는 것이 십 그램 물건. 교실에 십 그램 물건이 무엇이 있을까 아, 하다가 선생님 이번 무게, 음, 공부하면서 처음 살펴봤던 그때 마커펜 기억나시죠? 이것이 십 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
어, 어, 이건 거의 십 그램에 가깝게 나오네요. 구 점 구 그램. 이걸로는 십 그램이 나올 것 같죠? 그렇죠. 그래서 십 그램 예상한 물건, 직접 잰 무게가 정확히 십 그램이 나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림을 해보면서 마찬가지로 무게에 대한 감각을 기를 수 있겠네요. 다시 이제 교과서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.
자, 선생님이 세 가지 물건을 예상을 했었죠. 이 킬로그램이 될 것 같은 것은 노트 두 묶음. 원래는 사실 네 묶음을 예상을 했었는데 한참 넘어가서 두 묶음을 이 킬로그램으로 예상을 했는데 실제 두 묶음을 쟀을 때의 무게는 천사백사십 그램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 킬로그램 사백사십 그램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팔백 그램 정도 될 것이라고 예상했던, 음, 물건은 바둑돌, 바둑돌 세트가 대략 팔백 그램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실제 재보니까 천백삼 그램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십 그램은 선생님이 아주 정확하게 맞췄죠. 펜, 실제 재보니 정말 십 그램, 놀랍게도 십 그램이 나왔습니다. 자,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알맞은 단위를 한번 골라봅시다. 어, 십 원짜리 동전의 무게. 여러분 이거 무게 아시죠? 일 그램일지, 일 킬로그램일지, 일 톤일지. 우리가 이 십 원짜리 동전의 무게는 일 그램, 일 킬로그램이나 일 톤은 될 수가 없죠. 여러분, 음, 생활하면서 느꼈던 무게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생각을 해본다면요. 두 번째, 시금치 한 단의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, 킬로그램, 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백오십 킬로그램이면 엄청난 무게입니다. 그렇죠. 사백오십 톤도 마찬가지고요. 따라서 시금치 한 단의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이 될 거예요. 강아지의 무게는 약 이 그램입니다. 아, 이 그램 너무 가볍죠? 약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음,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약 이 톤. 아, 이거는 너무 무겁죠? 사람 몇 명보다 무거운 무게니까요. 이제 소방차의 무게는 약 이십 그램입니다. 이십 그램은 뭐 장난감 소방차도 이십 그램보다 무거울 수 있어요. 그렇죠? 약 이십 킬로그램. 이것도 자동차인데 이십 킬로그램보다는 더 무겁겠죠. 약 이십 톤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물체의 무게를 실제 어림해보고 그리고 측정해 봤습니다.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